휘성의 안 되나요? 였습니다. 어, 이 노래가 이렇게 부담스럽게 다가올 땐 처음이에요. 마지막에 휘성 씨가 아, 예 하시는데 왠지 어, 영진 선배님이 생각나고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오늘의 선배님은요, 굉장히 느끼하신, 그러면서 마음을 강요하시는, 쿨한 척 하시지만 너무 티를 내시는, 아, 진짜 부담 백 배입니다. 박재홍님께서는요, 으악! 저 선배가 안 되나요? 부르면서 고백 이벤트 하는 장면 상상했어요. 헉, 재홍님 저도요, 저도요. 어, 진짜 너무 무서워. 소름. 네. 안원찬님께서는요, 절레절레 저러니까 애인이 없지 라고 하셨어요. 야, 진짜 맨날 맨날 봐야 되는 상사분이 이러신다면 정말 부담되겠네요. 음. 자, 유미의 상사병에서는요, 여러분의 다양한 직장 생활의 애환이 담긴 사연들, 네, 받고 있습니다. 참여해 주실 곳은요, 문자번호 샵 팔천 번이고요. 짧은 건 오십 원, 긴 건 백 원이 추가로 들어가요. 미니는 무료고요. 에스엔에스 주소는 골뱅이 와이엠에프엠데이트입니다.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어, 그리고 여러분, 우리 다가오는 토요일에요, 꺼내들어요 하잖아요. 이번 주 꺼내들어요에서 만나볼 주제는요, 최고의 드라이브송입니다. 드라이브. 네. 왜 드라이브 할 때 들으면 좋은 노래 하나씩은 있잖아요. 요즘 날이 좋아서 그런가 봄나들이도 많이 가시던데 차 타고 이동하면서 들었던 노래 중에 특별한 추억이 있는 노래가 있다면 이쪽으로 보내주세요. 문자번호 샵 팔천 번이고요. 짧은 글은 오십 원, 오십 원, 오십 원, <laughs> 오십 원, 긴 글은 백 원, 미니는 무료입니다. 그리고 에프엠데이트 홈페이지 오시면요, 꺼내들어요 게시판 열려 있어요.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자, 칠팔육육 님의 신청곡이에요. 에스이에스의 너를 사랑해.
당신은 운전 중에 참 볼 게 많고 참 들어야 할 것도 많습니다. 그래서 타이어는 더 안전해지고 조용해져야 합니다.
Better always. Kumho Tire.
럽스타 피자? 랍스타가 들어가서 럽스타? 별 모양이라서 럽스타? 음, 사랑스러운 맛의 러브, 특별해서 스타. 그래서 럽스타네. 라미란이 찾은 뽕뜨락 피자의 이천십칠 년 첫 피자. 일오구구 일공팔이. 지금 주문하세요.
미세먼지 황사 힘드시죠?
콜록콜록 가래에도
미놀 F. 아, 미놀 F.
목 아파도 모두 모두
맞다, 미놀 F. 역시 미놀 F. 더 큰 병 되기 전에 기침, 가래, 인후통엔 모두 모두 미놀 F. 경남제약.
영어가 안 되면 시원스쿨. 영어가 안 되면 시원스쿨. 영어가 안 되면 시원스쿨 오세요.
우리 같은 영어 왕초보에게도 정말 좋아요.
영어가 안 되면 시원스쿨 닷컴.
진짜 쉽다. Come on!
오빠, 차 산다고 하지 않았어?
근데 할부금리가 높아서 고민이야.
에이, 사월에 현대자동차 할부금리 내려가는 거 몰라?
정말?
지금 현대자동차를 구매하시면 선수율 관계없이 할부금리 사 점 오 퍼센트, 사월에 특별한 구매 혜택.
표준형 할부 기준 대형 상용 제외, 세부 내용 홈페이지 참조. 현대자동차.
복잡하던 인천 김포 구간이 시원하게 확 뚫렸다. 인천 송도에서 김포 한강까지 이십사 분, 송도, 청라, 김포 한강 신도시를 한방에 관통하라. 인천 김포고속도로로 가장 빠르게. First Fast 제이 외곽순환 인천 김포고속도로.
친구야, 우리 집에 가서 더 놀자.
아이는 좋아하는 친구일수록 집으로 부릅니다. 아이들의 추억을 만드는 집이니까 소중한 시간 차곡차곡 쌓여갈 수 있도록.
좋은 집은 시간을 이겨야 한다. 시간을 이기는 아파트 금강 펜테리움, 금강주택.
피곤하다더니 피로회복제 마시는 거예요? 에이, 이거 마셔봐요. 구론산 어마어마하죠? 큰일 났는데 큰 거 마셔야죠. 요즘 큰 피로는 구론산 마셔야 풀리거든요.
큰 피로엔 더 큰 피로회복제.
영진구론산 아몬.
피로 팍 힘 풀건 영진구론산.
이천십칠 년 수입중형 에스유브이 판매 일 위 디스커버리 스포츠. 넓고 여유로운 적재 공간과 어떤 지형에서도 완벽한 주행 성능. 당신이 에스유브이에 기대하는 모든 것이 실현됩니다.
디스커버리 스포츠, 랜드로버 전시장에서 만나보세요.
한국수입자동차협회 이천십칠 년 일, 이월 기준.
미안해 여보.
미안해 아들.
미안했다 친구들아.
터질 수도 불날 수도 있는데 아무 부탄이나 사다 썼습니다. 이젠 좋은 부탄만 쓰겠습니다.
위험하면 스스로 꺼지는 좋은 부탄.
좋은 부탄은 흔들면 소리가 나네.
오제이씨.
붓고 시리고 피났던 잇몸.
잇몸 관리를 잘하면 잘 먹을 수 있죠.
저는 그래서 치과도 다니고 인사돌 플러스 꼭 해요.
참 잘했어요. 잇몸을 꽉 잡아주니까 자신감이 생기죠.
홍은희 최불암 씨의 건강한 잇몸 관리는 인사돌 플러스.
잇몸 꽉 잡으세요.
동국제약.
정유미 에프엠데이트에서 드리는 선물입니다. 유기농 커피, 뷰티워터, 헤어스타일러, 토끼가 만든 구두 쇼시르 라팡에서 여성 구두 교환권, 여성용 유익균 케어 엘레나에서 유산균제, 여성 의류 쇼핑몰 이쁜걸에서 온라인 상품권, 정직한 먹거리 칠갑농산에서 매운 국물 떡볶이, 카네스케어에서 순한 여성 청결제, 미에브에서 생장품 클렌징 세트, 향화식품에서 간편 해조류 세트, 다이어트 전문 뉴트리디데이에서 다이어트 쉐이크, 내일 더 빛나는 마스크 제이준에서 마스크팩, 육삼 빌딩 속 바다 아쿠아플라넷 육삼에서 관람권을 드립니다. 양기정님께서요. 마흔셋 노총각 드디어 주말에 소개팅합니다. 벌써부터 긴장되고 초조합니다. 직원들이 예상 질문들 만들어서 묻고 답하는데 <laughs> 어떡해. 그것도 떨립니다. 꼭 좋은 인연 만나 노총각 딱지 벗어날 수 있길 하면서 보내주셨네요. 아, 진짜 직원분들이 너무 좋으신데요. 네. 아, 전 대학교 때 이후로 소개팅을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뭐 드릴 수 있는 답은 없지만 꼭 부디 좋은 제 짝 만나시길, 네, 바라는 마음으로, 음, 마스크팩 세트 선물로 보내드릴게요. 꼭꼭 성공하셔서 저희한테도 또 다시 후기 알려주세요. 자, 여러분, 이따가 삼 부에요. 나 지금 외로워. 이렇게 사연 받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계속해서 사연 보내주세요. 이 부 끝곡이에요. 이엑스아이디의 낮보다는 밤 들으시고요. 우린 아홉 시에 만나요.
지금 시각은 여덟 시 오십칠 분입니다.
인터넷 라디오 미니.
눈눈안나 안전운전하세요.
현대해상 하이카.
가입 시 유의사항을 확인하세요.
얼라이브 아이들만 먹는가.
얼라이브 어른들도 먹는다.
멀티비타민 얼라이브. 우리 가족 첫 번째 비타민 얼라이브. 건강기능식품 광고입니다.
척추에도 봄, 관절에도 봄. 대한민국 엄마들의 척추관절에 봄날을 찾아드리는 제일 정형외과 병원.
아, 엄마의 봄날 병원?
네, 제일 정형외과 병원. 청담역 십사 번 출구, 서울 오공일 육팔육팔.
<laughs> 이제 허리에 봄날 오겠네.
일 년 만에 대학 졸업?
아이엠비씨 캠퍼스.
대학원 진학이 빨라지네.
아이엠비씨 캠퍼스.
편입도 쉬워진다고.
아이엠비씨 캠퍼스.
독학학위제로 사 년제 학사학위를 일 년 만에 취득. 아이엠비씨 캠퍼스가 함께합니다. 일 년 만에 대학 졸업.
아이엠비씨 캠퍼스.
반쪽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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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념품 반쪽물 반쪽사랑, 반쪽은 반쪽사랑.
반쪽모랑, 반쪽사랑, 반쪽사랑. 벤처 인증기업
반쪽은 반쪽사랑.
사랑받는 판촉물은 검색창에 판촉사랑.
반쪽사랑.
I want a room packer, 편안한 룸 packer. 여자는 룸 packer. I want a room packer. Lady, daily, 패션 room packer.
옷이 편해야 세상이 편하니까. 룸패커.
세상 편한 룸패커.
지방아, 우리 운동하자.
안녕하세요. 삼육오 엠씨의 새로운 모델이 된 임시완입니다.
지방, 지방, 지방을 빼자. 먹어봤자 다 알고 있는 말. 지방, 지방, 지방을 빼자. 빼빼빼빼 삼육오 엠씨.
당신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공무원 시험 합격은 에듀윌. 에듀윌. 공인중개사 합격 에듀윌. 에듀윌. 주택관리사 합격 역시 에듀윌. 우리 모두 다 같이 에듀윌. 공무원도 자격증도 에듀윌. 에듀윌은 합격이다.
전 국민의 필수품 의료실비보험 제도가 개정되었다는 소식입니다. 필요한 보장만 선택할 수 있으니 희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새롭게 바뀐 의료실비보험을 찾으신다면 이미 백팔십만 명이 가입한 메리츠 알파플러스 보장보험을 알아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의료실비보험은 역시 메리츠화재를 주목.